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독일에서 워킹홀리데이로 한국에 처음 오는 손님 스테픈이라고 합니다. 어, 친구가 며칠간 저희 집에서 묵고 싶다길래 한국에 처음 적응하는 기간이니 편하게 지내고 가라고 했습니다. 과연 집에 처음 보는 외국인을 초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영상에서 만나요.
You are
아, 오케이.
I want to learn something.
<laughs> uh, this is called 계란찜.
계란찜.
Yeah, so 계란찜 is steamed egg. 독일 친구 스테픈은 예전에 한국 친구를 만나 처음으로 한국어를 알게 되었고 관심이 많이 생겨서 한국어도 독학으로 지금 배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성격이 너무 조용해서 잘 보이진 않지만 처음으로 한국에 와서 너무 신났다고 하더라고요. 내성적이고 한국어가 좀 서툴어서 느리게 말하더라도 여러분의 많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To move it.
어, 감 고마워요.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그냥 여기 떼고 이렇게 먹으면 돼요. 밥이랑 고기랑 쌈장이랑 이렇게.
음. 이름이 뭐예요?
깻잎.
김잎, 김잎, 김잎.
깻잎이에요, 깻잎. 이거 쌈장.
감, 쌈장, 쌈장.
이건 제육볶음.
제육볶음, 제육, 제육볶음.
제육볶음. 이거는 계란찜.
아, 음, 계란찜. <laughs>
Let me taste it.
계란찜.
Mm, it's good, but I need a little bit salt.
한국에 밥에 소금 없는 거 좋아해요.
음. 독일에 밥, 밥에 소금 넣어요?
네?
독일에선, 독일에서는 밥에 소금 넣어요?
음, 항상, 항상 넣, 넣고 있어요.
진짜요? 음, 외국인들한테는 너무 심심해서 그런가 보다. For foreigners, they feel it's too simple, too plain.
아, 저한테 소, 소금 없는 밥 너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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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퓨어 맛, 맛 너무 좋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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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도.
음,
맛있어요?
음, 와우.
음, 제육볶음.
육볶음?
제육볶음.
아, 제육볶음.
음, 제육볶음.
음,
음,
계, 계란찜도 맛있네요.
맛있어요? 어. 소금 더 필요하면은 조금 더 이렇게 뿌려서 먹어요.
음,
혼자 있으면 음, 요리 잘 안 해요. 그냥 이거 삶은 계란, boiled egg 먹고 우유 먹고.
음, 저 때문에 이거 준비했어요?
음. 뭐 근데 예, 스테판, 스테픈 같이 먹으면 좋으니까.
와우,
음, 같이 먹을 땐 이렇게 하면은 좋잖아요.
정말 고마워요.
아니 아니, 이거 just simple one. This is nothing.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정말 맛있어요.
맛있어요?
Very, very, very delicious.
나중에 스테픈 가기 전에 더 근사한 저녁 만들어 줄게요.
근사한?
음, 근사한, nice, nice dinner.
사한?
근사한 is like nice, cool.
아, 그럼 근사한?
음,
근사한 준비하면 저도 아, 많이 도와주고 싶어요.
음, 음. 오, 오케이, 오케이.
음. I wanna 제가 한국 요리하는 방법 많이 배우고 싶어요.
음, 많이 배우고 싶어요? 오, 열심히 배워서 독일 가서 엄마 아빠 한번 요리해줘요.
네.
<laughs>
쌈장, 계란찜, 음, 잠시만요.
쌈장, 예, 계란찜.
아,
화이팅! 할 수 있어! 제육?
제육두, 제, 제육볶음, 제육볶음 and 깻, 깻잎, 깻잎,
제육볶음. 음, 음, 깻잎. 깻잎. This is called 깻잎.
깻잎.
음, 건강한 음식이네. <laughs>
음.
사실 당시 제가 혼자 살면서 귀찮으니 요리를 좀 등한시하게 되어 먹을 게 없더라고요. 반찬도 하나도 없고 아, 참 좀 미안했는데 그나마 있는 재료로 계란찜이랑 제육볶음을 해주었습니다. 차린 건 없지만 맛있다고 이렇게 잘 먹는 스테픈이 너무 고마웠고요. 뭔가 외국 친구들이 한국 와서 이렇게 맛있게 한식 먹고 있는 거 보면 혼자 저도 모르게 아빠 미소를 짓고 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 친구가 얼마나 잘 먹나 여러분도 한번 봐주세요.
잘 먹어서 기뻐요.
어, 다행이네요. 맛있게 먹었어요?
정말, 어?
맛있게 먹었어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오케이.
정말 고마워요.
어, 천만에요. 티 한 잔 줄게요, 이제. 차.
네. 음, 좋아요.
좋아요.
음. Because it looks like some tourist card. I don't know. Mm, okay.
Everybody use the same T-money, so I think no problem if you keep using this one.
All right.
음.
Then I will.
오늘 새로운 친구 스테픈이랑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조용하고 내성적인 친구이지만 예전부터 음악을 좋아해 본인의 노래까지 만들고 용감하게 한국에 혼자 와서 한국에서 일도 하면서 사회 경험도 쌓고 싶고 한국의 시골을 많이 경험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본인의 생각도 뚜렷하고 주관적이고 참 멋진 친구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독일 청년 스테픈의 감미로운 노래로 영상 마무리하고요. 향후에 제 동네를 좀 소개를 해줬는데 저희가 어디를 갔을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What's the name of the song?
Here to stay.
Here to Stay.
I thought I lost you on the way, but here you are, you're here to stay. Just one more second and I'd be lost. Wanted to win, but at what cost? Now I got the world to win. Just gotta let you take a look inside. Now I see that our time together is yet to come. I am restless now, I am on the run. But you gave me hope, you showed me the light. I am here to stay, here to stay, here to stay, 'cause I am here to stay.
와.